이번에는 그 평산의 우라늄 공장 핵폐수 무단 방류와 관련돼서 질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저 보시는 바와 같이 좌측에 이천육 년도에 침전지 슬러지가 있는 모습이고 우측에 있는 것은 이십사 년도의 내용인데 슬러지가 상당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지하 배수로를 설치해가지고 무단 방류하고 있다라는 오염, 저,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은 그 한강과 서해의 오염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이거 보고 받으셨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다음, 요 내용은 그 열적외선 위성 영상하고 야간 조도 영상 분석 최근에 찍은 겁니다. 지금 심야 시간대에도 불빛이 포착되고 있고 이것은 곧 공장의 가동률이 상당히 상승했다라는 신호로 보입니다. 근데 제가 예결위 때 이와 관련돼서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질문을 해보니까 통일부, 해수부, 국방부 다 질문해봤는데 컨트롤 타워가 없어요. 책임지고 이걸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범정부 차원에서 이 문제를 좀 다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제일 차기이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정부 차원에서 지금 어, 시료 채취해서 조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의원님이 저, 주문을 주셔가지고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어, 이 분야에 대해서 추후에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지난 칠월 사일 언론에서 이와 관련돼서 지금 그 보도를 한 게 있어요. 그 내용이 뭔가 하면은 강화도 지역 일대의 방사능 수치를 검사를 해보니까 어, 후쿠시마 오염수를 측정한 것보다 오십 배 정도 더 많은 양이 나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들어보셨어요?
네.
지금 이 문제는 뭔가 하면은 지난 이십삼 년 팔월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이슈가 있을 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나 어디 민주당에서 엄청나게 많이 이 문제를 우려를 하면서 문제를 삼았습니다. 피피티 한번 띄워보시죠. 거기에 우리 후보자님께서도 같이 참여를 하셨어요.
네.
보시면 아실 텐데, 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돼서 일본의 눈치, 국민의, 국민은 방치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거보다도 오십 배 이상이 지금 우리 지근거리에서 한강과 서해 오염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컨트롤 타워도 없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정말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